뭐야?
다리가 너무 힘이 풀리더라고요. 아, 다행이다.
너 그래서 손톱 했지?
어. 어. 우리 같은 샵 다니거든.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는 사이여가지고
너무 안심이 됐어요.
They want us to be a good girl.
But we ain't.
We ain't. 반지 진짜 이거 이렇게 하면 아프겠다. 오케이.
Oh, you jelly?
Yes.
언니 네일 장난 없다.
일상생활이 불가해갖고 좀 잘랐어. 이 정도 되면 이제 일상생활 할 수 있어.
카드 떨어뜨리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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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퍼 올릴 때 맨날 누를 때
음료수 딸 때. 이거 이렇게.
맞아 맞아.
제일 먼저 보였던 게 와사비님.
며칠 전에 디엠 했거든요.
저희 같이 언제 한번 twerking 한번.
쌍궁뎅이를 흔들어 제끼자 막 이런 얘기 했는데.
초면인데 너무 더러운 꼴 보여드리기 좀 그래가지고.
좋은데?
네? 아니 돌았는데 카메라가.
사 년 전에 음악 방송을 제가 했던 적이 있어요. 무대 뒤에서 갑자기 오시더니 저 이 노래 알아요 이러면서 무슨 노래를 이렇게 부르시는데 듣다 보니까 제 노래인 거예요. 아니 이 노래를 어떻게 아세요? 이러니까 아 자기가 랩 멤버인데 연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 노래로. 진짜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방송국에서 저한테 말도 그렇게 걸어주시고 진짜 감동이었어요.
여기서 다시 만났네요.
<laughs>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거든요. 그 정말 수많은 사람 중에 그 수많은 방송국에 있는 아이돌 중에 나랑 얘기를 해본 사람이 나오다니 이건 정말 <laughs> 대단한 우연이지 않을까.
효연 선생님도 저만 해. 효연 선생님도 저만 해.
선생님이야?
저만 해. 선생님?
네. 효연 선생님이라고. 태어나서 선생님이라는 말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막 안절부절 못했거든요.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안녕하세요. 저한테는 너무 상상 속의 인물이기 때문에 <laughs> 저한테는 선생님이시죠. 일 번.
진짜.
Give it up for 치타.
Go get him, girl.
Let's go.
화이팅!
귀여워.
근데 되게 뭔가 언니가 첫 번째로 나가니까 엄청 든든해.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저희 관객분들 약간 좀 <laughs> 약간 이런.
아 치타 간다 이런 느낌.
예.
오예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기록지.
귀엽지?
너무 예뻐. 우리 팀에 예은이가 있다는 게 난 진짜 너무 자랑스러워.
우리 팀 산타.
우리 팀
그러니까.
긴장되다 보다.
혼자 처음이에요.
Come to mommy.
아, 진짜.
등장이랑 엔딩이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좋았어요.
어, 되게 호의적이다요 여기.
여기?
서로에게.
거기?
네. 아, 거기는 그냥 그랬어요.
오백만 원 flex 하셨어요?
했습니다. 했습니다.
오.
진짜?
뭐 샀어?
뭐 했어요?
저는 사실 선물 샀습니다.
어? 뭐야?
우리 거? 우리 거?
첫 번째 flex를 생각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선물. 굿걸 언니들에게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고 좋아하실 선생님들의 표정이 기대가 됩니다. 뽑기를 준비를 했어요. 뽑기를 통해서 드릴 거예요. 경축 축하 축하. 저의 진심이 담긴 선물 뽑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열어봐요.
열어주세요.
너무 큰 선물 주는 거 아니야?
프로입니다.
아이고.
아.
아니 이거 너무
골드입니다. 괜찮으신가요? 골드 색상입니다. 괜찮으신가요? 골드 색상이 괜찮으신가요?
아유, 아유 뭐든지.
아유, 감사합니다.
뭐, 아니 이거 진짜 어머 너무 사과 싫어하는 사람 어딨어?
진짜 꿈도 못 꾸던 건데 어찌 이런 걸 살 생각을 했고 너무 으앙 좋다. <laughs>
완전 감동스.
고마워 영지야. 잘 쓸게.
영지한테 박수.
Oh my God.
우리 운명인가 봐요. 대박 사건. 헐 가져왔는데 나. 헐 가져왔는데 나. 와 우리 진짜 대박 사건.
아, 이거는 이거는 운명이에요.
이건 운명이죠. 우리 오늘 우리 우리 이상해요.
뭐 있나 봐.
오늘은 이, 이 친구가 나의 운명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죠.
아 깜짝아. 언니 오늘 우리 의상도 비슷하고.
비슷해.
언니 반가워요. 아 침대는 하나인 거야?
응.
어 언니 죄송해요. 저 코 골아요. 언니 죄송해요. 저 코 골아요.
어.
아무도 없나 보다. 내가 처음인가 보다 여기. 깜짝이야. 아니 이게 뭔데 이렇게 긴장이 돼, 그죠? 아 근데 반갑다.
어! 어! 아,
아직 아무도 없나 보네.
저 혼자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그거죠?
금액.
과연 누가? 아니 그
영지야.
아, 왜 한 번
영지야.
돈독이 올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돈독이 올랐어.
그 마지막 곡이나 첫 번째 곡. 그렇게.
와, 이게 약간 꿀잼이다.
재밌지?
너무 재밌어. 영지 씨가 같이 하고 싶은 멤버를 이름을 말하기 전에 아 벌써? 이름을 말하기 전에 아 벌써?
고민하는 척이라도 해주라. 우리가 뭐가 돼?
네.
아, 갑자기.
에이 마카레나 사비 사비 사비.
아니 저희 스페인 뭐
여기 방에서 그냥 들어 들리잖아요, 영지 목소리. 어?
에이 마카레나. 저희가 하이 텐션 자매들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죽이 잘, 잘 맞아가지고 좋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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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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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헤이 헤이 달래크 두루 원하세네 마카레나.
간다 간다 간다. 야 근데 너무 웃긴 거 아니야?
꼬치 꼬치. 백 번만 하고 잡시다.
그래, 백 번만 하자.
저희 밥 다 먹었습니다. 믿습니다, 와사비.
당연하죠. 영지랑 저랑 필이 탁 맞더라고요.
영혼의 단짝 짝꿍은 이제 퀸 와사비가 됐습니다.
회의 언니라고 부를까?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성인.
아, 그래요?
응.
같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하고 있고.
언니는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물여섯.
음, 아, 지민 언니랑 친구인 줄 알았어요. 어, 친구인 줄 알았어. 이 노래 제목 기억 안 나요?
굳이 귀엽게 말 안 되잖아. <laughs> 너무 귀엽잖아.
<laughs> 멋있는 게 많군요, 여기 사람들은.
행동부터 말투까지 귀여운 그 자체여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알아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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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할 수가 없어요. 순수한 느낌이에요.
나 언니랑 안 했으면 진짜로 어쩔 뻔했어요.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laughs> 귀여운 친구. 정말 잘 맞았고 백 퍼센트.
저도 모르게 언니의 어깨에 고개를 기대고 있더라고요. 언니는 참 따뜻한 사람입니다. 알았으면 좋겠어요.
약간 지금 뭐 뉴트로라고 하니까.
아, 아 그렇게? 오케이.
어, 그런 거에다가 아무 뻔하게 이런 거 나는 이, 지금 우리 둘이 그런 거는 좀 그렇고.
네.
뚜두두 이게 너무 뚜두두 이게 너무 레트로 풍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그 시대로 간 거 같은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막 그거 같아. 해리 나온 거 드라마 뭐지?
해리? 하이킥?
헐. <laughs> 와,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네.
해리가 누구야? 미안해요, 해리.
아, 맞아. 어, 응답하라.
아, 응답하라. 아, 완전 과거로 돌아간 느낌.
어. 하, 너무 귀여워요. <laughs> 미안해, 내가 좀 미안해졌어.
어, 왜요?
우리 둘이 너무 색깔이 다를 거라고 추측해가지고 이게 여기 있는 내 레퍼런스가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서 지레 겁먹었던 게 좀 나도 좀 바보 같고 그냥 좀 미안.
음. 음. 아, 아유, 괜찮아요.
<laughs> 조금 돌아서 갔지만 그거를 어울리게 만들어낸 거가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잘 받아주고 어, 최선을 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언니 덕분에 재밌게 할 수 있었어요, 정말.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어, 매일매일 두통이 있어요.
I'm sorry, I can't, sorry, I can't.
난 연습을 하고.
어, 내 옆에서 멜로디 도와줄게.
응. 언니가 잘 이끌어줘요. 음, 언니가 좀 리더십이 확실히 있고 계속 이제 혼자 스트레스 받고 이제 막 계속 하고 있는데 언니가 막
내가 짜줄게.
이런 거 해봐, 저런 거 해봐. 그럼 내가 이렇게 맞춰줄게. 이렇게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안 하면 지민이 밤새 연습했는데 너무 미안하잖아.
But only want to let go. 색깔이 많이 다를 것 같다고 편견을 갖고 있었어요. 트러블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던 게 우선 너무 미안해요. 왜냐면 안무는 오히려 중간에 슬릭이 정말 저한테 가르쳐줄 만큼 열심히 너무 해와가지고 오히려 저를 다시 가르쳐줬거든요.
아유, 어떡해. 걱정이 진짜 많았던 게 어쩌다가 된 사람이랑 하는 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까 그분한테 이랬는데 저를 이렇게 만들어주셨고 일단 그리고 너무 <laughs> 어, 감회가 새롭다. 어. 저 스스로도 좀 할 수 없는 건 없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네.
그 순서대로 정해놓고 먹고 싶은 거 먼저 먹는 것처럼 사람은 어울리는 멤버, 어울리는 사람, 어울리는 옷을 입고 싶어 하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누가 저희 둘이 이걸, 이런 걸 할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어요. 근데 해냈어. 그리고 잘했어. 그것도 제일.
잘했어. 어, 약간 좀 필 받은 것 같은데.
위켄드 노래 부르고 있었어요.
아, 진짜?
불러주세요, 언니.
I'm blinded by the light.
저는 슬릭 씨가 뭔가 되게 엄격하게 사시잖아요. 라이프 스타일이. 맞추기가 되게 어려운 분이실 줄 알았는데 오늘 효연 씨랑 무대 하는 거 보고 되게 열려있는 사람이구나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서로 그런 벽을 다 부시고 약간 좀 잘 어울리면서 논 것 같은데 우리랑 경쟁해야 될 분들은 우리를 보고 무서워했으면 좋겠어.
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저귀를 사줄 거야.
예. 나 같으면 기절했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촬영 끝나고 집에 가서 지민이 말투가 울는 거야, 나도 모르게. 그래서 뭐 하는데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어색하면 좀 더 벌어졌고
또 다른 팀이 생긴 거니까 얼굴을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윤훼이 씨한테 여쭤볼게요. 우리 팀이 좀 이길만 했다.
너무 많은데요.
승리의 요인? 저희의 단합이겠죠? 다른 사람이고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만큼 저희의 단합이 좋았다. 저희가 되게 좋은 길로, 옳은 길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좀 첫걸음을 보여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저희 첫날부터 그 밀고자 하는 훅이 있어요. 근데 영지가 그걸 아직 못 받아들이고 있어서
뭔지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받아서 이 훅이 어떤지.
아, 한번 들어볼게요. 어, 좋습니다. 예.
마이크 하, 하나만 덕화연님한테 주셔서 어떤 부분인지만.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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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어 진짜 랩
Yo, yo. Drop it like it's hot. 눈품 일으킨 등장은 amateur. Pop the bottom. 감정 카페로 디디고 처먹은 내 아니란 마음까지. Look around, I ain't give a
나는 이영지, 나는 이영지.
에이, 에이, 에이,
나는 이영지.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사실 찰떡이긴 해요. 그 리듬에. 살짝 부끄러워가지고 낯간지러워서.
나는 이영지, 나는 이영지. 아 진짜 미치겠네. 어떡하지?
이거다.
나는 이영지. 나는 이영지.
없잖아, 없잖아, 치타야. 제가 녹음할 때 치타가 와서 이 곡이 어떻게 하면 더 괜찮아질까.
좋아. 아무거나 그런 거 나오면 좋아.
녹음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녹음을 했고요. 또
시급하기 때문에 <laughs> 의상 어떻게 할지, 구성 여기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계속 만나야 돼.
저희는 준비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우리 둘이 한 팀이잖아요.
서로가 막 힘이 돼주는, 그래서 좋았어요.
자, 이로써 첫 번째 퀘스트의 최종 승리는 굿걸 팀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무대에 있어서 큰 점수를 받은 사람한테 주는 거는 어떨까?
근데 저도 딱 생각나는 게 그 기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엠브이피를 뽑는 거잖아요.
그럼 영지죠.
영지 아니야?
영지죠. 아니 근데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너가 잘해서 문제야.
별로 안, 안, 안 받고 싶어요.
영지 부자야? 영지 잘 사는. 영,
부잣집 딸이에요. 부잣집 딸. 우리는 지금 flex money로 훠궈를 먹고 있는 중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어요.
Flex.
Thank you, 자기 사십칠만 원.